산림항공본부는 이월 칠일부터 팔일까지 강원도 동해시 일원에서 공중진화대 마흔네 명 등 총 예순일곱 명의 산불진화대원이 참가한 서울강원 권역 산불진화합동훈련을 실시했습니다. 주요 훈련 내용으로는 공중진화대 헬기 레펠 및 방화선 구축, 유관기관 합동 산불진화 차량과 기계화 산불진화 시스템을 활용한 산불진화, 드론을 활용한 산불진화 및 야간 산불 감시 훈련을 실시했습니다.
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실전을, 능력들을 배양을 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. 이 훈련은 항공본부 주관으로 해서 세 번의 훈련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.
특히 대형 산불 대응 능력 강화를 위해 이천이십이 년 말 산림항공본부에 새롭게 도입된 산불 진화 차량 두 대도 이번 훈련에 동원됐습니다.
이 산불 진화차는 어, 사륜구동의 네. 산악 특수형 산불 진화차로서 십삼 밀리미터 호스를 이용해서 약 이 킬로미터까지 어, 분사 가능한 고성능 펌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
특히 산불 드론 운영 관리 시스템 현장 교육도 실시되었습니다.
이 여기가 불이 강한 데고 여기는 다 진화가 된 데인데 잔열 때문에 이렇게.
실시간 다중 드론 영상 전송 및 드론 관제 모니터링 구현을 통해 산불 현장에서 드론의 활용성이 더욱 증대될 예정입니다.